안녕하세요, Doki입니다. 오늘은 발리스타 마 세팅을 조금 공유하려고 합니다. 지금 업 발리를 지금 끼고 있고요. 샤일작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1아마 쌍패 피올레 뚜껑을 껴봤고요. 아뮬은 페케 중감 아뮬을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츠는 배추 레이븐링 고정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스웹을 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엔 흰피마나 올레포레를 끼고 있고, 그리고 덱 포레 패시브 넉백장을 끼고 있습니다. 수압에서는 지금 에탄 들고 있고요. 원워크에는 베르작을 해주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팀피 셋을 기준으로 맞췄기 때문에 딜 같은 거는 약간 제한하고 레지도 최대한 맞춰주었습니다. 라레는 원래 195까지 했는데 지금 큐브를 지금 든 상태라서 라레가 조금 빠졌죠, 팀 피셋에서. 그리고 스킬은 지금 방구만 쓸 예정인데 18,000 정도로 오더 받으면 18,000 정도로 세팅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치타 70% 맞추고 회피는 한 50대 후반 정도에서 맞춰주었습니다. 그리고 멀티샷 20개, 유도화살 20개, 속사 1개 찍어주었습니다. 원래 팀피를 한번 발리스타로 할 수 있을까 해서 워낙 방구가 좋기 때문에 활에서 약간 변화를 주고자 한번 세팅해 보았습니다. 워낙 신뢰 대비 좋지 않아서 걱정이 되지만 한번 1대1을 해보면서 지금 얼만큼 효용성이 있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도안이가 피가 4,000이고요. 발리스타 맥댐이 지금 6,000 정도 되는데 굉장히 강력하죠. 매출이 실내 2대 맞은 게 이제 한 대로 압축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상대분은 차지 질딘으로 보여지네요. 화면을 지금 크게 해서 플레이하고 있는데 텔이 화면이 크니까 짧아서 계속 차지에 바뀌죠. 그래도 블럭과 회피가 있기 때문에 잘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도 약간 생각보다는 공속이 엄청 느린 것 같진 않습니다. 제 체감상 1대1에선 좀 느린 것 같은데 팀피에서는 이 정도는 그래도 플레이 하는데 지장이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물론 고수방에서는 쓰면 안 되겠죠. 그래도 이제 매일 이제 신뢰만 쓰다 보니까 약간 지겹기도 하고, 이 지금 발리스타가 제가 사냥하다가 우연히 주웠는데 갑자기 쓰고 싶더라고요. 오랜만에. 아무튼 그래서 급하게 발리스타 업그레이드까지 해주면서, 업그레이드 할 때는 풀룬 룸룸 퍼 에메랄드를 껴서 하니까 되더라고요. 맥댐도 많이 올라서 나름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팀피를 하기 전에 가볍게 1대1 해보고 있는데요. 스임딘이었으면 아마 죽었을 텐데 상대분이 차지질을 위주로 쓰기 때문에 제가 좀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지금 클렌징 키고 차지를 하시는데 지금 독댐 때문에 그러신지 모르겠지만 일단 활 데미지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따끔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상대분이 지금 폴에 95 누레까지 맞추고 백중감 세팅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선방하고 있죠. 팀피 잠만은 약간 방구딜을 많이 쓰기 때문에 좀 활에서 약간 이렇게 디버프를 좀 해줘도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드네요. 물론 아마 대 아마 저는 많이 불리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맞춘 김에 다음번엔 팀피로 한번 발리스타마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활 자체가 멋있어서 비주얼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머딘과의 시너지가 굉장할 것 같기 때문에 아마 맥댐은 엄청 나올 것 같네요. 일단 차지를 계속 쓰기 때문에 제가 방구를 붙이기가 아주 일단 쉬운 상태죠. 클렌징이 계속 켜져 있죠. 그리고 무기는 고뇌 말고 파멸을 끼신 것 같습니다. 저를 좀 묶어 놓으려고 지금 홀프와 클렌징이 같이 켜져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고요. 정확한 세팅은 잘 모르겠네요. 아마 PK는 많이 해보신 분 같지 않은 플레이죠. 덕분에 연습을 잘 하고 가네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